에, 오늘 이 빌레몬서는 어, 빌레몬 디모데, 디모데 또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썼는데 편지의 내용은 어, 빌레몬에게 예전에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그 주인의 재산을 많이 탕진을 하고 어, 감옥에 갔어요. 어, 그랬는데 그 사람을 어, 감옥에서 이 사도 바울이 에, 만나요. 음. 오네시모라고는 음, 그 노예 종을 만나고요. 그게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은 노예입니다. 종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뜻밖의 바울이 디모데가 갇혀 있었던 그 감옥에 같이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도 바울의 감명을 받죠. 사도 바울만 있는 게 아니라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도 같이 갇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오네시모는 아주 나쁜 종이에요. 아주 불충한 종이에요. 어, 그 주인의 재산을 많이 탕진하고 도둑질하고 아, 아주 못된 짓을 해서 결국에는 감옥에로 어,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어, 이 사도 바울을 만난 것이 횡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 따라서 굉장히 변하잖아요. 사기꾼을 만나면은 사기꾼이 되고요. 도적놈을 만나면 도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와 친밀하고 어, 관계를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영향을 받곤 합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맨날 갇혀서 오다 오갈 데도 없이 맨날 사도 바울 디모데를 만나던 오네시모로가 감화가 안 될 수가 없고 교화가 안 될 수가 없고 개종이 안 될 수가 없고 변화가 안 될 수가 없겠잖아요. 그분들이 뭐 애지간한 분이라야 그냥 어떻게 예? 넘어간다지만은 이분들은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네시보로가. 그 도적이 사도 바울을 만나고는 순한 양이 돼요. 그리고 감옥에서 사도 바울의 수족처럼 아주 여러모로 도움을 줍니다. 사도 바울은 나이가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젊어요. 아직 생기가 발랄해. 그러니까 하여튼 많은 이렇게 수발을 들어주었죠. 그러면서 나름대로 은혜도 받고 깨우침도 받고 도전도 받고 각심도 하고 그러면서 확 바뀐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는 그 주인한테 편지를 써요. 너의 종 오네시보로 내가 잘 아는데 그를 그만 우리의 형제로 받아주라. 그를 그만 용서해줘라. 그리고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우리와 같은 한 형제로 받아들이도록 해라 하는 편지예요. 그런데 이 빌레몬은 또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도 바울에게 감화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의 종까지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오네시보로의 보증을 그 스승이신 사도 바울이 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레몬은 감옥에 갇혀서 자기에게 그 스승이 편지를 보내준 것만 해도 진짜 황당무계한 일이에요. 너무나도 황송스러운 일이에요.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어르신이 당신에게 정중하게 예의를 갖춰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 이렇게 얘기해요. 오네시모는 종이요, 노예요. 그건 사람일 것이 없어요. 사람과 짐승, 노예와 사람의 차이는 말할 줄 아는 것과 말할 줄 모르는 것과의 차이점밖에 없어요. 그런데 자기 스승이신 하늘 같은 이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편지를 손수 친필로 써서 오네시모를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해. 자기 아들 오네시모를. 자기는 종이요 노예로 부려먹었던 사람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간절히 간구한다 그래요. 내가 부탁한다. 그러니까 참 정말 인생은요, 누구를 만나느냐, 여기에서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꼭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면 수지 맞는 것이고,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나면은 하여튼 재수 없는 것이고. 그런데 오네시모는 참 잘 만났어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들었던 얘기인데, 두 아이가 할머니 집에 방학에 돼서 며칠 놀러를 갔어요. 할머니 집에 놀러를 가니까 할머니가 굉장히 반갑게 대하죠. 그런데 할머니는 일해야죠. 또 집에 있는 삼촌도 일해야죠. 밭으로 들로 논으로 나다니니까 사실은 대낮에는 놀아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삼촌이 모처럼 도회지에서 시골로 할머니 보고 놀러 왔는데 놀아줄 수가 없으니까 삼촌이 하나 생각해낸 것이 새총을 하나 만들어줬어요. 새총. 나무가지를 꺾어서 거기에 고무줄을 매달아서 거기에 돌을 매달고 탁 싸면 새를 잡을 수 있다. 잘 가르쳐줬어요. 그러니까 그 조카가 아주 재밌어랍니다. 굉장히 신기하듯이 그 새총을 가지고 종일 돌아다니면서 새를 잡, 새를 잡으러 다녀요. 그런데 어디가 새총을 들고 부시락 하면은 금세 알아차리고는 도망가 버리고 도망가 버리고 아무리 아무리 새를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아요. 힘만 죽게 들지. 새 따라다니는데 아주 지치죠, 지쳐. 아무리. 그래서 아무리 해도 새 한 마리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힘만 잔뜩 들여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해질 무렵에. 이게 참 새총을 쏴보면 재미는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타켓에 탁탁 맞아가지고 새가 팍팍 쓰러지고 새를 잡아서 구워 먹기라도 하면 참 좋은데 한 마리도 못 잡아요. 한 마리도. 그리고는 기운이 빠져갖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까 마당에 뭐가 있게? 마당에 뭐 있어요? 예? 응. 찌우뚱 짜우뚱 잘 날렵하지도 않고 도망도 잘 못 가는 오리가 찌우뚱 찌우뚱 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오리는 평소에 할머니가 굉장히 예뻐해. 애지중지해. 그런데 이 아이가 그 새총을 가지고 그 오리를 조준을 했어요. 그 고무줄에 돌멩이를 매달고 팍 쏴니까 쏜살같이 날아가더니 새는 한 마리도 명중을 못 시켰는데 오리는 머릿박에 탁 맞춰버린 거야. 백발백중. 그 머리에 탁 맞으니까 어떻게 해요? 금방 퍽 쓰러지는 거야. 달려가 보니까 죽어버렸어. 야, 굉장히 쾌감이 있는데, 굉장히 좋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큰일 난 거죠. 할머니가 아는 날이면 어쩌겠어. 이건 큰일 났네. 그래서 아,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어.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그 오리를 얼른 가져다가 나무 밑에 얼른 파서 숨겨버렸어. 감쪽같이 숨겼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완전 번지한 거야. 그리고는 가족들이 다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밥맛이 없어.
<laughs> 무서운 거야. 혹시라도 들킬까 봐. 오늘 어째 오리가 안 보이더라. 너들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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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어디서 봤냐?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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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아이는 알잖아요. 그런데 밥맛이 뚝 떨어지는 거야. 밥을 먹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야가 어디가 아프기라도 하냐? 왜 밥맛이 없냐? 밥, 밥을 못 먹냐? 그리고는 아이를 안 하다가 머리에 손을 얹은 거야. 그러니까 막 무섭고 두렵고 막 그잖아요. 도둑이 발젤이잖아요. 막. 그래도 시치미를 툭 띄었어요. 어째 밥맛이 없네요. 어째 머리가 아프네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는 그 자리에 나가요. 그리고 나서 한숨을 돌리고 있는데 그때였어요. 누나가 야, 너 이리 와. 너 이거 설거지 좀 도와줘. 아니, 설거지는 누나가 하는 것이지. 남자인 내가 하는 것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누나가 하는 말이 나 너 다 봤다. <laughs> 나 너 다 봤다. 이 말을 해버리니까 꼼짝을 못 하는 거야. 어? 이리 와서 설거지해. 찍소리도 못하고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났더니 허리를 펴고 이제 좀 살만하다 했더니, 야, 너 저 걸레 갖고 와서 저기 어, 마루, 마루도 좀 닦어. 내가 왜 마루 닦어? 내가 봤다. 이. 아, 내가 다 봤다는 그 말에 꼼짝도 못하고 마루를 닦는 거야. 근데 희한하거든요. 애기가 설거지를 하지, 애기가 어, 막 마루대 걸레질을 하지. 이건 이건 참 이상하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얘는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 이건 자 누나의 종이요, 노예요. 누나가 이리 나면 이러고 저리 하면 저러고 누나의 말 한마디에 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자는데 잠이 옵니까? 또 내일 아침에도 누나가 또 내가 다 봤어. 그러면 또 난리일 텐데 이거 어쩌냔 말이에요. 잠이 안 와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어떻게 잠을 잡니다. 그리고 아침이 됐어요. 날이 밝았어요. 날이 밝아고 나서 얘가 결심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누나 종이 돼가지고 노예로 살다가 나 죽겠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할머니한테 가서 이실직고하고 용서를 받아버려야지. 그리고는요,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 층에 할머니 방으로 올라갑니다. 할머니, 할머니. 네. 할머니, 나 사실 하면서 그 어제 했던 그 일을 다 얘기하는 거야. 어, 나 다 봤어. <laughs> 이 층에서 <laughs> 내가 다 너 보고 있었어. 그, 그, 저 나무 밑에다 숨기던데 내가 다 봤어. 근데 나는 네가 언제나 내게 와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까, 그것을 고대하면서 하나님 빨리 저 우리 손자가 깨닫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게 해주세요 하고 지금도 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와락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니, 할머니가 알고 있었어? 아는데도 가만히 있었어? 책망도 않고 꾸지람도 않고 매도 안 때리고 욕도 안 하고, 다만 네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기를 기다렸지. 하나님도 우리가 감쪽 같은 죄, 아무도 모르는 죄, 누구도 알 수 없는 비밀스러운 죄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기만을 학수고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뭔 죄여도 괜찮아요. 어떤 죄여도 상관없어요. 그냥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실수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면은 하나님은 기억지도 아니하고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네시보로가 진짜 큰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혔지만 그 감옥 안에서 회개하고 용서를 비니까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고, 그것도 부족해서 형제로. 이제는 노예가 아니고 이제는 종이 아니고 이제는 같은 식구로 함께 더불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노예요, 종이었어. 마귀의 종, 마귀의 노예였어. 그랬는데 주님 앞에 다 자백하고 회개했더니 이제는 노예가 뭐예요? 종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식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특권과 권세를 얻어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옛날에 흔한 얘기잖아요. 옛날에 고기를 파는 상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박상길. 박상길이라는 고기를 파는 사람. 예전에는 그죠? 고기 파는 사람 백정이라고 해가지고 사람 대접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네들이 그 푸죽간에 가서 고기 한 근을 뜨면서 야 상길아, 고기 한 근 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상길아, 고기 한 근, 고기 한 근 줘 하고 아주 자기 종 다루듯이 예의도 없이 격식도 없이 막 대하는 거야. 그랬더니 예 어르신 알았습니다 하고는 고기 한 근을 딱 떼주는 거야. 그 다음에 다른 손님이 왔어요. 어이 김서방, 어이 박서방, 나도 고기 한 근 끊어줄라 합니까? 어이 박서방, 나도 고기 한 근 끊어줬어. 그랬더니 예 어르신 알았습니다. 그러고는 고기를 한 근을 딱 끊어주는 거야. 그런데 딱 보니까 금세 알 수가 있어요. 상길아 했던 사람한테는 한 근이 한 근 같지 않아 하나. 근데 박서방 했던 사람에게는 한 근이 한 근이 아니요. 엄청 더 많이 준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왔던 사람이 상길아, 이 자식아 너 뭐야 지금? 나한테는 왜, 이, 왜, 왜 이만큼 주고 왜 이 사람한테 왜 이만큼 줘? 아, 예 어르신, 이건 상길이 놈이가 드린 것이고요, 이것은 박서방이 드리는 겁니다. 그랬다는 거야. 천냥빚은 말로 갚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거죠. 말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말의 힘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이 빌레몬서, 정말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네 권의 책을 써요. 그 네 권의 책 중에 한 권이 이 빌레몬서입니다. 제가 이발하러 갔더니 이발 하시는 그 분이 그런 <laughs> 얘기를 해요. 어떤 집이 음식점을 열었어. 음식점이 잘 됐어. 사람이 참 돈이 벌리면 뭐예요? 돈이 벌리면 뭐 한답니까? 예? 돈을, 돈이 벌리면 바람을 피워. 바람을. 돈을 벌면 바람은 피게 돼 있다고요. 그런데 그분도 역시 조그마한 구멍가게에서 이렇게 막, 아, 음식점을 했는데 겁나게 잘 돼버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업원을 썼어. 종업원을 썼는데 예쁘장했던가 봐. 이 남편이 자기 아내는 누룩돼지처럼 똥똥해갖고 뭐 이쁜 맛도 없고 뭐 맛도 없고 한 개도 맛탱아리도 없어. 그런데 새로 종업으로 온 사람은 아주 야들야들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막 아, 상냥하고 부드럽고 굉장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좋은 거. 그러니까 그 본 부인이 화가 날까 안 날까? 안 나겠어? 여러분들은? 화가 얼만큼 났냐면 머리 끝까지 났어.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쓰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했으면 쓰겠어요? 예? 이놈의 사업장을 망하게 만들어야지. 그래야 그 여자가 나가. 이 사업이 이대로 잘 되면은 안 돼. 더 또 다른 여자 또 데려오면 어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다, 야, 나다 나지. 그러니까 이 본부인이 이거 망해야 된다. 이거 망하게 만들어버려야지. 그리고는 어떻게 했어? 소금을 넣은 게 아니라 고기를 막 몽탱이로 써서 넣어줘 버려 막. 고기를. 어? 고기를 몽탱이로 줘본다니까 막. 어? 손에 나서니까 그냥 망해 먹어보라고. 그런데 먹는 고객들은 <laughs> 어째요? 아이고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야, 우린 다 내일도 오자. 야, 모레도 오자. 그래가지고 부자가 망하자고 한 일이 더 부자 됐다는 얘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 하나님.